동녘 글밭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감투가 너무 큰 윤석열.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윤석열의 기해검란이 그렇습니다. 어제 조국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윤석열은 당장 사퇴하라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드높기만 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윤석열 검찰총장 발탁의 뜻이 지금까지의 검찰 행태와는 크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정권의 개가 되어 정권의 입맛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보통인데 오히려 정권을 물었으니까요. 문재인 정권은 쌓인 적폐를 털어내고 나라를 나라답게 세우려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따라서 검찰은 이런 정권의 뜻을 살펴 그 손발이 되어 제 몫을 톡톡히 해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의 검찰은 정반대로 거꾸로의 역할에 온 힘을 다 기울였지요. 그야말로 검찰은 자신들의 적폐를 어쩌지 못한 채 그 적폐를 지키느라 발광을 친 셈입니다. 이처럼 유재수의 비리 감찰 중단 특혜로 조국의 구속영장 청구는 별건에 해당됩니다. 달랑 표창장 하나로 안 되니 엉뚱하게 감찰 특혜를 들고 나온 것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윤석열의 검찰은 출발부터 수준 낮은 행태를 거듭 반복해왔지요. 표창장 위조가 쿠데타 음모보다, 국회 난동보다, 마약 밀수보다, 검찰의 성범죄 은닉보다 더 중대한 범죄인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한 검찰총장이기에 그 검찰의 부당함을 강하게 질타하지는 못했습니다. 제 발등을 제가 찍는 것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심각하게 뻔히 잘못된 것을 보면서도 냉정하게 내치지 못한 것이 무지렁이들의 양심입니다. 이러한 무지렁이들의 양심적인 삶을 윤석열의 검찰이 어찌 이해할 수 있겠나요? 이 땅에 다시는 이와 같은 윤석열 검찰의 해괴한 짓거리를 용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고 또 참아왔던 분노가 조국에 대한 구속영장의 기각으로 번물처럼 터진 오늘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윤석열의 사퇴를, 검찰의 해체를 소리 높이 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수처를 통하여 윤석열에게 그 책임을 엄중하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수꼴통들인 자한당, 기레기 언론과 방송들을 깡그리 몰아내자는 것입니다. 이처럼 수구꼴통들의 죄를 엄중하게 묻고자 하는 것은 그들을 적으로 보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나라다운 나라의 역사와 기상을 바르게 세우는 일은 거짓과 참을 제대로 밝히는 일이니까요.
윤석열의 검찰을 시작부터 다시금 차분하게 돌이켜봅니다. 검찰의 기득권을 살리고자 한 윤석열은 결국 검찰을 구렁텅이로 몰아쳐 놓은 꼴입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노릇을 저지른 윤석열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의 머리가 되기에는 감투가 너무 커 내려앉아 눈을 가린 셈이지요. 학력위조의 최성해는 동양대를 떠나면서 조국 정경심 가족에게 인간적인 미안함을 밝혔습니다. 둘 다 총장인 최성해나 윤석열은 그 수준이 거기에서 거기입니다. 이런 놈들이 우리 사회의 상층부를 차지하여 이처럼 나라를 농락하다니 참으로 슬픈 일이네요. 아무튼 저물어가는 이천십구 년 한 해를 하나하나 정리해보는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